안녕하십니까, 엘리엇입니다. 네, 세배들 다 하셔갖고 세뱃돈 많이 받으셨나요? 네, 저는 세뱃돈도 받기도 하고 나가기도 했는데 조금 오, 오늘은 좀 적자를 봤어요. 인풋보다 아웃풋이 더 많았어요. <laughs> 여러분들이 세뱃돈 좀 보내주시면 얼마나 좋을까. 네, 커피 후원 어, 환영합니다. 네, 자, 어, 오늘은 좀 어, 쌍봉 선생 시리즈 어, 약간 다른 측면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재명 대통령이 트윗질을 시작을 한 게 일월 이십삼일이잖아요. 그 비밀을 이번에는 케이비은행의 월간 동향지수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새로운 접근입니다. 자, 일단 우리 이재명 대통령의 취임식 날 하트를 했죠? 에, 우리 여사님께서는 어, 손가락 하트를 했고요. 예, 공공칠 미팅에서 어, 예, 문자가 오네요. <laughs> 공공칠 미팅에서 어, 피아니스트를 낚아챘죠. 네. 자, 제가 얼마 전에 그 쌍봉 선생 시리즈를 하면서 일본의 팔십칠 년, 구십 년의 쌍봉 패턴과 이번에 우리 서울 아파트의 고점 저점 기준으로 한 서울 아파트의 쌍봉 패턴 실질지수 상당히 비슷하다 그러면서 요, 어, 삼이칠 대책 이후에 우리나라는 육이칠 대책 이후에 칠 개월 후에 고점을 쳤고 우리도 칠 개월 후에 고점을 친다면 일월인데 지금까지는 일월이 고점이에요. 지금 이월이죠. 여러분, 여러분들 실질지수로 에, 실거래가 지수로 이번 달의 고점이 지난달의 고점을 넘었을까요? 당연히 못 넘었겠죠. 평균가는 거의 조금 올랐어요. 근데 고점은 낮아졌어. 여러분들 막 신고가 나오지 않잖아요, 지금은. 이때 제가 했던 게 요거를 여기서 또 여기, 여기 있죠. 일본의 삼이칠 융자 총량 규제 이후에 칠 개월과 우리나라의 육이칠 대출 총량 관리 이후에 칠 개월을 비교한 게 여기, 여기 표가 있죠. 여기 표 이렇게 있잖아요. 구십 년 삼월 이십칠일 날부터 우리는 이십오 년 유월 이십칠일 날 어, 어, 월간 어, 지수로 월간 등락을 어, 지, 뭐냐 진폭 계산하지 말고 방향만 계산해 보세요. 보세요. 이때 많이 올랐죠. 우리도 많이 올랐고 얘네도 많이 올랐어. 많이 올랐으니까 당연히 규제가 나왔겠지. 근데 그 다음 날, 그 다음 달에 살짝 빠졌죠. 그 다음에 삼 개월 연속 올랐죠. 우리도 삼 개월 연속 올랐죠. 그 다음에 구십 년 팔월 달에 살짝 빠졌죠. 우리도 이십오 년 십일월 달에 살짝 빠졌죠. 그 다음에 이때는 그 다음에 두 달 연속 올랐죠. 올랐죠. 그리고서 이게 고점이었어. 그 다음에 한 달 살짝 빠졌죠. 우리도 살짝 빠졌죠. 지금 일월, 이월 달에 지금 빠지, 고점이 낮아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되려면 제가 어떤 얘기를 하냐면 제가 일월 달에 이걸 얘기를 하면서 이렇게 되면 우리가 삼월 달에 대폭락이 와야 되는데 뭐 그럴 건덕지가 없는데, 그런데 가능성이 생겼어요. 트윗질 때문에.
일본이 이때 칠 점 육 퍼센트나 폭락을 했다고. 이제 정, 그, 그것도 우리도 칠 퍼센트 빠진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만큼 많이 빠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제가 삼월달 급락할 수가 있다는 폭락설을 주장을 에, 최초로 일월달에 제기를 했는데 그게 맞아갈 확률이 높다니까. 자, 어, 먼저, 어, 케이비 데이터를 먼저 볼게요. 제 엘차트, 엘차트는 제 멤버십 가입하시면 다 무료로 볼 수 있어요. 실거래가 전국의 오천오십 개 단지로 지수를 만든 겁니다. 자, 여기서 여기에 제 데이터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 보면 케이비도 있고요. 부동산원도 있고 국토부 실거래가도 있어요. 자, 케이비 부동산 걸 볼게요. 케이비 부동산의 전국을 볼게요. 이게 월, 월, 분기, 연봉이니까 이거 갖다가 비교 차트를 해가지고 여기를, 어, 천구백팔십 년, 팔십육 년부터 데이터가 있거든요. 이렇게 됐는데 여기서 지울 건 다 지우고, 어, C를 누르면은 좀 진해지거든요. 이걸 좀 굵게 할게요. 자, 요게 케이비은행의 전국, 어, 주택 가격, 아니 아파트 가격 동향입니다. 주택 연립 아니고 아파트예요. 이걸 과거에 팔십 년대 거를 비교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이게 엄청 오른 거고 이때는 많이 못 오른 것 같죠? 산술 차트라서 그래요. 이걸 로그 차트로 바꾸잖아요. 이렇게 됩니다. 이때 오른 거보다 이때 오른 게 엄청 세요. 여기 전세는 지울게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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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전세는 지울게요. 이거. 네. 이게 전국입니다. 전국이고 그 다음에 수도권을 보면 이래요. 수도권을 보면 이렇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지금 고점 못 넘었어요. 수도권. 지방은 더 계속 빠지죠. 지금 사 년째 빠지고 있어요. 서울만, 서울만 전고점을 살짝 넘어 있죠. 그런데 이것도 서울도 이거를 그 실질지수로 보잖아요. 물가지수로 나누면 못 넘었어요. 이렇게. 이거는 부동산, 부동산원도 마찬가지예요. 부동산원도 그 서울시 실질지수로 보면요, 더 낮아요. 더 낮아. 명목은, 명목은 좀 살짝 넘었단 말이야. 그리고 부동산원은 이천사 년부터 데이터가 존재합니다. 그 전에, 전까지는 주택은행 데이터로 했죠. 나중에 케이비로 바뀌었고. 자, 이 상태에서 뭘 볼 거냐면, 어, 장기 데이터의 전국 추세 볼게요. 자, 여러분들 이 추세가 이때 엄청 강하죠. 이때도 강하죠. 근데 지금 약간 기, 기, 약해졌지 않았어요? 그러면 추세선을 여기서부터 쭉 그으면 추세선이 깨졌을 것 같지 않아요? 이렇게. 자, 이번에는, 어, 지방을 볼게요. 광역시를 볼게요. 광역시. 광역시도 깨졌겠죠? 그쵸? 좀 이따가 엑셀 차트로 다시 볼게요. 그 다음에 팔 개도도 마찬가지로 추세선이 깨졌겠죠? 광역시가 이랬다니까. 진동폭도 작지만. 근데 서울. 서울은 전고점 넘었잖아요. 근데 이것도 추세선이 깨진 상태에서 넘는 거예요. 근데 이것도 실질지수로 따지면 낮다고, 낮다고 그랬잖아요. 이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낮다고요. 실질지수로 따지면. 이걸 한꺼번에 본 게 이거예요.
이거. 자, 부동산원 월간 데이터. 이건 케이비. 이거는 국토부 실거래가. 이건 제 데이터입니다. 제 데이터는 센 놈들만 골랐기 때문에 전고점을 살짝 넘어 있어요. 그래서 일본이랑 비교를 하는 거예요. 나머지는 다 못 넘었습니다. 이렇게 못 넘었어요. 어, 어쨌든 이 상태에서 좀 전에 봤던 거를 다 한꺼번에 그래프를 그리면 요거예요. 요게 케이비의 서울, 광역시, 팔 개도 합쳐서 전국. 물론 여기에 경기도랑 인천 합쳐야지 수도권이 나오겠지만 요걸 합치면은 지방입니다. 자, 그러면은 어, 케이비 어, 서울은요 만 사백팔십일 개 단지고요. 전국은 사만 육천 개 단지가 있고요. 오 대 광역시는 만 천육백 개, 팔 개도는 만 이천삼백 개. 하여튼 전국은 사만 육천 개 단지가 있대요. 이게 아마 작년 일월달 기준으로 제가 그 데이터를 취합한 걸 거예요. 근데 여기서 좀 늘, 늘었겠지. 아파트가 몇 개 더, 몇 개 더 늘었겠죠? 천이백만 세대래. 천이백만 세대. 서울은 백팔십이만 세대고. 자, 물론 케이비에스는 샘플로 조사를 하기 때문에 다 조사를 하는 거 아는 거, 아는 거 아니죠. 자, 여기다 추세선 하나씩 그어볼게요. 자, 첫 번째 요렇게 요거 광역시에다가 가장 낮은 점 있죠. 요게 피 원이고 요게 피 투고 주선 쭉 그으면 피 쓰리 딱 만났네. 보세요. 일, 이, 삼 여기서 팍 튀었죠. 그러니까 이게 우연히 여기서 뜬 게 아니라 피 원과 피 투의 가장 낮은 저항 지지선을 연결한 거에 지지를 받고 튄 거예요. 근데 이번에 깨졌다니까. 자, 이번엔 두 번째 요겁니다. 이거는 어, 팔 개도입니다. 팔 개도. 팔 개도도 사실은 요렇게 그으면 진짜 깨졌어요. 그러니까 제일 못 올랐지. 근데 그나마도 피 원을, 그러니까 광역시는 피 원이 여기고 피 투가 여기인데 지방, 아니, 어, 팔 개도는 피 원이 여기고 여기가 아니라 여기가 피 투예요. 가장 낮은 점이니까 빗변이니까 빗변. 근데 깨졌죠. 자, 이번에는 서울을 볼게요. 서울. 서울입니다. 서울은 아이엠에프 때 피 원, 그 다음에 이천십칠 년 정도가 피 투 쭉 연결하면 살짝 깨졌다가 엄청 전고점 넘었죠. 근데 여러분들 이거 저항받고 있는 모습 안 보이세요? 좀 이따 볼게요. 다시. 자, 이걸 다 합치하고 전국을 보면 전국은요 기가 막힌 게, 잘 보세요. 어, 좀, 어, 보세요. 예, 보면 팔, 어, 광역시는 요 팔십칠 년도 저점보다는 랑은 안 만나죠. 그 다음에 팔 개도도 살짝은 안 만나죠. 서울도 한참 안 만나죠. 그런데 지방, 아니, 전국은요 딱 만나는 거 아세요? 여기 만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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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나고. 근데 깨졌다니까. 자, 이번에 서울 볼게요. 서울. 서울은 여기입니다. 서울은 안, 아, 그러니까 저, 한꺼번에 다 그린 거예요. 자, 다시요. 자, 광역시, 팔 개도, 서울, 전국 한꺼번에 다 그린 거예요.
여기서 뭘 볼 수 있냐면 팔 개 도랑 광역시는 진작 추세선이 깨진 다음에 밑으로 흐르고 있었고, 서울도 깨졌지만 반등을 했는데 반등을 하는데 반등을 하니까 전국도 깨졌다가 살짝 반등을 해요. 그런데 서울이 이게 저항을 하고 있다고. 이걸 확대해 볼게요. 확대. 이렇게 볼게요. 이거 이렇게 이렇게 이거는 없다 있다 없다 있다 추세선을 보는 거예요. 자, 이걸 이 부분을 확대해 볼게요. 자, 이렇게 확대해 볼게요. 서울은 전고점 분명히 넘었죠. 근데 추세선을 그어보면요, 다 저항을 받고 있어요. 즉 서울 같은 경우는 사십 년 지지선이 깨진 상태에서 그 지지선이 저항선으로 변질이 된 상태에서 지금 상승하는데 거기서 딱 넘느냐 마느냐가 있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이재명 대통령이, 쌍봉선생 이재명 대통령이 트윗질을 시작을 할 이유가, 이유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 얘가 이걸 넘어버리잖아요. 그러면 또 불장이 온다고. 그러면 그 밑도 끝도 없이 올라가. 얘, 물론 얘네들은 한참 낮아지니까 올라봤자 얼마 의미가 없지만, 그러니까 이거를 못 넘게 하기 위해서, 물론 이게 지금 일월 말 거니까 이월 말 정도에는 좀 더 올라갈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보시면 다음 달도 올라가고, 뭐 그러니까 일월, 이게 일월 거거든요. 이월, 삼월 계속 올라갈 수가 있다고. 뚫지는 못하더라도 어차피 올라가긴 올라갈 거 아니야. 근데 저항선을 못 넘는다. 근데 이게 여기서 이걸 꺾어버리려면 이재명 대통령이 일월 이십삼일 날 트윗질을 시작을 해서 일월은 어쩔 수 없이 올라서 이월은 상승 추세를 조금 완화시킨 다음에 삼월부터 꺾어서 내리려면 일월 이십삼일부터 트윗질을 시작을 해야 되지 날짜가 맞을 거 아니에요. 그래갖고 제가 요거 방송했었죠? 일월 이십삼일 날 방송을 해서 추석 밥상에다가, 아니 설날 밥상에다가 부동산 다주택 투기 세력 이러고 밥상에다가 반찬거리를 올린 다음에 여기서 고민한 사람들이 다주택 줄여라, 오월 구일까지 안 팔면 다 뒤진다, 그 다음에 임대사업자 만기되면은 그 뭐 시차를 두고 한번 일, 이 년 유예를 두고서 그 뭐 혜택 다 없, 회수하겠다, 그 다음에 다주택자들 그 대출 만기 연장되는 거 그게 공평하냐, 만기 연장 안 해준다, 그러면 팔아야지 했던, 이게 여기서 고민될 거 아니야. 지금 오늘도 고-, 오늘이 까치까치 설날이잖아요. 오늘 새벽 해갖고 저 한 살 더 먹었어요. 만 서른두 살 돼서 이제 구천구백구십구 살 밑으로는 대가리 박어. 나 만 서른두 살이야. 자, 그러면 여기서 물량이 삼월 달에 엄청 쏟아지겠죠. 그래서 제가 삼월 폭락설을 이것 때문에 주장한 건 아니고, 일본의 쌍봉 패턴이라면 이걸 그대로 따라간다면 지금 월까지 다 따라가고 있다고. 근데 그렇게 되려면 삼월 달에 폭락을 해야지 딱 들어맞거든. 근데 우연치 않게 일월 이십삼일 날 이재명 대통령이 트윗질을 시작을 하면서 이월 달에 물, 고민을 하다가 삼월 달에 물량이 본격적으로 나오고 사월까지 빠지고, 근데 그게 사월 이십사일까지는 본계약을, 아니, 그러니까 뭐냐 토지거래허가를 신청해야지 오월 구일 이전에 토, 허가가 나와가지고 계약을 맺어가지고 중과세 면제를 받잖아요. 그래서 정리한 게 이거였죠. 이재명 대통령은요 분명히 팔라고 안 했다. 나는 팔라고 안 했다. 내가 무슨 강요했냐? 그리고 만약에 하락하면 삼월 사월달 하락한 거는 니들이 싸게 팔아서 다주택자들끼리 서로 죽여라. 제가 썼잖아요. 그 니가 니들이 폭락시킨 거다. 난 난 죄 없다. 그리고 오월 구일 이후에 이제 매물 잠긴다고 웃기고 있네. 말끼고 있네. 임대사업자 만료되는 거 그거 내가 볼 때는 일, 이 년 그 정도의 유예 기간을 두고서 그 혜택 회수할 걸. 그러면 내년 내후년에는 임대 물량이 만기되는 물량이 계속 나올 거고 올해만 해도 이만 채가 넘게 해지, 만료, 만료가 되는데, 그리고 다주택자들 대출 만기된 거 이만기 선수가 다 만기 연장 안 해준다는데, 그러면 이제 만기 돌아오는 족족 팔아야 될 걸. 올해 말도 팔아야 되고 내년에도 팔아야 되고 내후년에도 팔아야 될 걸. 아, 그 이제 어, 다주택자들 일 년 만기인가? 보통 우리가 개인들은 삼십 년 만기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다주택자들, 임대사업자들 그들은 어떻게 하나? 일 년 단위로 하나? 이 년 단위로 하나? 삼십 년 하진 않겠지 설마? 오십 채를 사놓고서 삼십 년 만기를 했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나 육삼 대방선거 대승한, 압승한 다음에 곧장 보유세 엄청 올려갖고 칠월 달에 막 시행해버리면 보유세 엄청 올라갈 걸? 그래서 그랬잖아요. 파는 것보다 보유함으로써 얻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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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크면 과연 그럴 수 있을까요? 뭐, 뭐 보유한다니까. 안 팔고 버틴다니까. 그게 그래갖고 어쩔? 이렇게 따지면 올해뿐만 아니라 내년, 내후년, 내후년까지 계속해서 임대사업자 만기되고 그 다음에 일, 이 년 해, 그 유예기간 지나고 또 대출 만기 연장은 매달 돌아올 거고 보유세는 올리니까 매달 세금 때려 맞을 거고 아마 내 임기 남은 사 년 동안 임기 내내 물량 나올 걸. 어쩌면 나 에, 개헌해가지고 연임해가지고 십 년 할 수 있을 걸. 그러면 구 년 남았는데 구 년 동안 물량 내내 나올 걸. 아니면 종신형 대통령이 된다면 평생 나올 걸. 웃기고 있네. <laughs> 나 혼자 재밌네. 자, 정리합니다. 쌍봉 선생이 이 쌍봉 패턴을 얘기한 게 저는 심상치가 않았다니까. 그리고 여기 이, 김혜경 여사는 저기 쌍봉 손가락에 쌍봉 있잖아. <laughs> 일본이랑 똑같죠? 이거 너무너무 똑같죠? 이거 이거. 이게 물론 진폭은 다르지만 이 방향성은 그대로 마마 뿔뿔뿔 뿔뿔뿔 마마 뿔뿔 뿔뿔 마마 폭락. 그다음에 삼월달 폭락해야 되나? 똑같. 진짜 이거 신기하지 않아요? 이거? 나 이거 보고 일월달에 놀래갖고 막 폭락, 삼월달에 이러면은 삼월달에 이런 폭락이 와야 되는데 여기 삼월달인데 과연 맞을지 안 맞을지 모르겠네요. 자, 어쨌든 쌍봉선생 이재명의 트윗질이 일월 이십삼일 날 시작된 비밀은 그 전에는 일본 때문인 줄만 알았는데, 여기서 쌍봉인 줄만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바로 케이비 지수가 껄떡껄떡 올라오고 있는데 그거를 대가리로 확 꺾어서 모가지를 부러뜨려서 꺾어 내리려면 일월 이십삼일부터 트위치를 시작해서 이월 달에 바람 잡고 삼월 달에 폭락을 시키고 사월 달에 추가 하락하고 오월 달에 매물 잠기는데 웃기네 계속 빠져. 이거를 노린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 근데 이렇게 폭락시킨 게 누구였다고요? 일본의 하시모토라니까. 하시모토의 그 역사를 딱 보면 일본 부동산을 폭락시켜야 되는 어떤 소명의식을 갖고 있다고 그랬, 있다고 그랬어. 이게 우연히 빠진 게 아니에요. 소명의식이 있었다니까, 소명의식. 근데 이재명 대통령은 소명의식보다는 대명의식이 있어서 갖고 아마 이 쌍봉을 만들어서 꺾어, 모가지를 꺾어서 콱 비틀어, 모가지를 비틀어도 새벽은 온다. 네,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자, 그, 그러면, 자, 이게, 이거 내키 합시다. 내키. 자, 케이비 지수도 일 번, 결국 꺾일 것이다. 이 번, 웃기지 마. 케이비는 계속 올라가. 이, 삼 번, 어, 둘, 둘 다 맞을 거야. 재미없다. 마치도록 할게요. 세배, 세뱃돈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지난 이월 십이일 오세훈 서울시장의 갑작스러운 토지거래 허가구역 토허제 해제와 삼월 이십사일 확대 재지정을 기폭제로 서울 아파트 시장의 투기적 과열 양상이 격화되었고 시장 교란 행위도 빈번히 발생했습니다. 한국은행의 통계에 따르면 부동산이 가계 순자산의 칠십삼 점 칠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합니다. 좁은 국토와 한정된 토지에서 남들이 들어가 살아야 할 주거 공간에 투기를 하고 막대한 불로소득을 올리고 자랑까지 하는 시대는 하루빨리 종식되어야 합니다. 부동산 시장의 투기와 주택 가격의 비정상적인 상승은 국민들의 주거 불안과 청년들의 근로의욕 저하, 사상 최악의 저출산 등 사회적 문제로까지 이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올해 삼월 이후 국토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서 비정상적인 계약 해제 건수가 폭증하는 것을 목격하였습니다. 아파트 시장을 폭등시키는 것은 일상적인 백 건의 계약이 아닌 신고가 한 건에 의할 때가 많기 때문에 투기 세력들은 쉽게 이러한 유혹에 빠집니다. 과거에도 신고가 허위 등록 후 후속 계약이 등록되면 슬그머니 이를 해제하는 등의 사례가 종종 언론에 보도되기도 하였습니다.
이는 해당 아파트의 실거래가를 조작함으로써 시세를 올리려는 부정한 작전에 해당합니다. 그러나 이를 감시해야 할 국가기관의 조치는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었고 그 실태조차 파악도 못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최근의 비정상적인 실거래가 대량 계약 해제 사태를 통계적으로 집계하여 과거와 비교하며 그 실태를 먼저 알리고자 합니다. 본 청원의 취지는 국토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의 신고가 허위 계약 등록 후 후속 계약 등록 시 이를 해제하거나 계약과 해제를 반복하는 자전거래 등 책임있는 국가기관의 아파트 실거래가 조작 여부 실태조사를 촉구하기 위함입니다. 또한 허위 매물 등록과 시세 담합, 허위 계약 자전거래 등 부동산 시장을 교란시키는 작전 세력 감시를 위한 금융감독원, 증권감독원과 같은 부동산 감독원 설립을 촉구하기 위함입니다. 본 청원을 계기로 국가 차원에서 건전한 부동산 거래 질서를 확립하여 집값 폭등과 이로 인한 불로소득을 차단하여 사회 갈등을 해소하고 국민의 주거권을 보호할 수 있는 부동산 거래의 공정성 및 투명성을 확보해 주시기 바랍니다.